안녕하세요. 임볼든 에디터 푸네스입니다. 이번에도 제가 요리 컨텐츠를 가지고 왔는데요. 저번에 홈 로스팅을 했다가 아주 크게 망친 전적이 있어서 설욕을 하고자 이번에는 좀 쉬운, 이거는 사실 망치기가 더 힘들어요. 그냥 때려 붓고 끓이기만 하면 돼. 그런 쉬운 컨텐츠를 가지고 왔거든요. 그건 바로 뱅쇼입니다. 뱅쇼는 프랑스어로 vin이 와인을 뜻하고 chaud가 따뜻하다는 말이래요. 그래서 유럽 사람들이 감기 기운 있거나 하면은 따뜻하게 끓여 마시는 차 같은 종류의 술이라고 하거든요. 제 친구 중에 8년 동안 프랑스에 거주 중인 친구가 있어서 이 뱅쇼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을 해보려고 해요. 전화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알로?
간단하게 질문 몇 가지 드릴게요.
어,
일단 나는 알코올보다는 안주파니까 뱅쇼랑 프랑스 사람들이 곁들여 먹는 음식이 있는지 되게 궁금했어.
응, 응, 응. 뱅쇼? 여기 프랑스 사람들은 뱅쇼 잘 안 만들어 마시는 것 같아.
안 마신다고?
응.
네이버에서 마신다 그랬는데.
여기 살면서 뱅쇼 만들어 먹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. 집에서는 잘 안 마시고, 크리스마스 마켓 이런 데 갈 때 뭐 춥거나 아니면 밖에서 술 한잔 하는 기분 낼 때? 그때 마시더라고. 비유를 하자면, 명동 회오리 감자 느낌?
<laughs> 나도 안 먹어봤는데, 회오리 감자.
<laughs>
아, 근데 아닐 수도 있어. 너는 약간 semi Parisien이니까 옆에 계신 찐 프랑스인한테 물어봐. 남편한테. 응.
잠깐만.
응.
그렇게 안 마신대.
알았어.
<laughs>
<laughs> 저는 이름도 뱅쇼니까 당연히 프랑스 사람들이 겨울이 되면 집집마다 다 끓여 먹고 약간 국민 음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또 집집마다 다르니까 이걸 뭐 일반화 시킬 수는 없겠지만, 하지만 저는 하기로 했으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시작하기에 앞서 뱅쇼 만들 때 필요한 준비물은 이 자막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. 이런 식으로 손질해 주시면 되고 씨는 모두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다 때려넣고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. 썰어놓은 과일을 무거워. 냄비에 자, 향신료도 지금 넣어줄 건데 팔각을 레시피마다 이 넣는 개수가 다 다르더라고요. 근데 저는 한 2개 정도만 넣어볼게요. 아니요, 팔각 3개. 그리고 정향은 한 8개 되려나? 핵심인 시나몬 스틱은 한 3개 정도 넣고, 만약에 와인이 없다 하면은 복분자 같은 걸로 대체해서 끓여도 무방하다고 하거든요. 되게 맛있다고, 달콤하고 비타민도 충분하고 하니까 끓는 시간에 따라 알코올이 얼마나 날아가느냐가 다 달라지잖아요. 본인의 기호에 맞게 조절해서 끓이면 될 것 같고, 20분에서 30분 정도 끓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 끓이는 동안에 되게 간단하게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안주 같은 거를 생각해 봤는데 브리치즈 구워서 많이 드시잖아요. 근데 마침 제가 당도 조절을 위해서 꿀을 사용하기로 했고 마트에서도 되게 쉽게 살 수 있는 거거든요. 치즈에 꿀이 스며들도록 칼집을 내줄 거거든요. 꿀만 뿌려주시면 끝나요. 그래서 이거를 오븐에 180도로 예열된 오븐에 한 7분 정도만 구워주면 되거든요. 견과류가 있으시면은 그거를 위에 같이 토핑으로 뿌려주셔도 맛있다고 하는데 안 뿌려도 맛있대요. 그래서 이거를 오븐에 구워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끓는 동안 좀 저어주면서 할게요. 과일도 잠기도록. 지금 한 30분 정도 끓였고 이 정도면은 얼추 완성된 것 같거든요. 일단 불을 끄고 이거를 체에 걸러 볼게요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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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컵에 담아서 안주랑 같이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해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이런 <laughs> 고급진 플레이팅과 솔직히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겁니다. 왜냐면 하라는 대로 했거든요, 저는. <laughs> 제가 사실 알쓰인데 맛을 보고 <laughs> 어떤지 솔직하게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게요. 단맛을 안 넣었어요. 꿀을 넣어서 먹으면은 더 맛있으려나? 꿀을 넣으니까 확실히 달콤하고 안 넣는 것보다는 넣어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넣으니까 더 맛있는데요. 피디님도 한번 드셔보세요. 짠.
이거 꿀 안 넣은 거죠? 아, 저는 이대로 괜찮은 것 같은데요?
여러분, 제가 보란듯이 성공을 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드실 수 있지만 사실 생각해보세요. 와인 제가 15,000원 주고 샀죠. 또 시나몬, 팔각, 정향 이거 배송비 포함 14,000원 정도 들었어요. 카페 가면은 6,000원 정도부터 보통 가격이 시작하더라고요. 사 드시는 거 추천. 네, 이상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뱅쇼 만들기를 해봤는데요. 재미있으셨나요? <laughs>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만약에 더 간단한 레시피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해보던지 안 하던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